아까 나눠줘.
이거 끊었잖아.
나 전달.
아니 인천은 인천, 거기는 인천이고
반지값 받았어.
여기는 경기도예요. 매요.
크게 불러주세요.
불러 이름을. 윤태병. 윤광봉.
나.
아, 네가 윤지였어?
네.
드셔보세요.
어디서 샀어요?
코스트코요. 맛있겠다.
아, 왜 저래?
하나 먹어봐요. 맛있겠다.
먹진 않아. 어.
안 가도 돼요.
다들 뭐 하는 거지? 동상 만들어야지.
벌써부터 안 먹어도 안 먹으려고.
아빠 아침부터.
얼른 맛있게.
동영상이요?
네. 계란.
즐거운 승봉도 1박 2일 여행이 시작됐습니다. 어딘지 생각 모른다고 그랬더니 맞아.
빨리 와, 이모. 빨리 와. 승 아니었어?
승할 때 승이 아니라 그냥 승.
차는 어딨지?
저렇게 차를 와요.
아. 엄마 이거예요?
근데 이 차인데 갔다 와야 돼.
아.
윤지병이요.
아, 예, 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
여기 1층이랑 2층이랑 같이 쓰는 거래. 안 힘들었어?
예, 하는 놈하고 여기하고 나눠 쓰세요.
2층 올라가세요, 여러분들.
좋은 거 같아?
아니지. 낮에 배낚시 2시간만 하고 안 해. 응.
어, 여기 다락방도 있어? 엄마, 근데 여기 다 같이 자도 되겠다. 그치? 다 같이 자도 좋을 것 같은데? 내가 올라가 볼게. 뚜루루루루. 김치에 김치. 동영상이지롱. 그럼 피지 마, 담배를.
담배를 왜 펴가지고 그래요?
내가 고프로 줄까, 고프로?
어, 나 줘. 나 이거 찍어서 동영상 만들어줄게, 내가.
고프로?
어.
고프로 알아? 쓸 줄 알아?
어.
어, 알았어.
언니. 언니 먼저야. 안 돼. <laughs> 일로 와.
어?
심지어 인터뷰한대. 어.
왜?
어때?
질문을 해.
질문을 하래.
<laughs> 알고 싶으겠으면 얘기를 해. <laughs> 그치? <laughs> 이거 뭘 알고 싶은 줄 알아?
그냥 얘기하면 돼요.
하고 싶은 말.
<laughs>
여기 온 소감이 어때요? 기분이 어때요?
아, good입니다. <laughs> 됐습니까?
또 없네?
어? 또 없습니까?
꽃 진짜 예쁘지? 어.
아, 이거
어떻게 이래?
찾아봐. 아, 이런 꽃 있어.
무슨 꽃인데?
근데 생 아니야.
응.
아니, 씨, 사진인 줄 알고 계속 웃고 있었네. 그러니까.
가자.
안 되네. 찍어야 되네.
오빠.
뭔데, 언니?
소라, 여기 잔뜩 있다, 여기.
어디요?
이게 뭐냐고 여기 잔뜩 있다.
여기 이런 걸 통틀어 고동이라 그러는 거야.
오, 많다.
응.
엄청 많아.
그렇지.
먹을 수 있나? 뭐가 있습니까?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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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뭔데, 뭔데?
네.
꽃게?
여기 또 있어. 야, 이만해, 이만해.
우와.
어디, 어디? 우와, 삼촌! 나 지금 보여줘.
이쪽이 막 도망가.
삼촌 보여줘.
저 물고기.
그렇지, 물고기 맞다.
왜?
삼촌, 삼촌!
야, 소라 이빨.
와, 뭐야?
다 도망가잖아, 여기.
와!
걔 누가 수집하는 거야?
아무도 뭐가 없어.
우와, 이거 소라게다, 소라게.
응?
아주버님 모자를 벗었어야 될 것 같은데.
이 안에 게 있어.
어, 그러네?
와, 얜 크다.
신기합니까, 우종현 씨?
이게.
<laughs> 신기합니까?
오, 얘 새우.
엄마, 엄마 봐봐.
새우다. 새우도 있어. 저기 새우도 있어.
새우?
봐봐.
이거 봐.
쟤 승질 났잖아.
어디?
대가리 바짝 들고.
우와, 이거 진짜 크다, 엄마.
났다.
이건 조금 했고.
물고기.
엄마,
응, 이거
어디 갔어?
주머니에 갖고 와서 튀겨 먹자.
안 돼. 물을까 봐 안 돼.
삼촌, 새우 보여줘.
물고기, 여기. 여기 물고기.
오!
물고기.
그게 잡히냐?
맞잖아. 어.
새우 있어요?
응.
봐봐.
여기.
어디?
꽃게는 진짜 많네.
<gasps> 진짜다.
어이, 날라갔어.
잡았지? 소민아! 꽃게가 진짜 많아.
오!
잡았어!
어디 물고기?
우와.
이거 근데 배 탈 때 하는 거야?
아니야, 이거 갯벌에서 조개 캐면 넣어.
그러면? 아, 갯벌에서? 아빠, 이 속에 게가 말랐어.
그냥 게하고 넣어. 이렇게 넣는 거 원래는.
어.
예.
하나 빌려갖고 자, 아빠 이따가.
이거는 낚시할 때는 안 써. 갯벌에서. 갯벌에서.
기사나 이거 날아갈까봐 끈이 있어야 돼.
얼른 앉으세요.
끈을 하나 해서 매달아야 되겠어.
다들 모자 잘 썼나요?
네.
한번 흔들어줘요. 아, 너무 흔들린다.
너무 흔들려.
사진 사람 맨날 사진 안.
조심히 내려가요. 구명조끼 있어줘요.
안녕.
언니! 와! 난리다. 삼촌, 선크림 발랐어?
아니.
얼굴 다, 모자 어딨어?
제가 늦게 나와서 내가
필요 없어.
모자 없어? 얼굴 다 타.
상관없어.
삼촌, 장인 같아.
이런 식으로. 좀 봐보세요. 그렇게 하시면 돼요.
<laughs> 웃었어? 언니, 물고기 좀 잡아봐. 내가 잡을게.
아이고. 와, 아빠. 가보자.
아, 이거 크게 불었어야지.
조그만데 너무?
또 너무 조그매 이거.
이거 뭐 보여주세요. 와, 엄청 크다. 와.
아, 진짜?
아.
저런 거 안,
오늘 여행 어떠십니까?
고되네요. <laughs> 물고기 잡고 싶었는데.
너 한 마리도 못 잡았어?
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
너는
회사 열심히 다니겠어요.
난 한 마리 잡았어요.
나도 한 마리 잡았어.
회사 한 10마리 먹을 거예요.
조개 껍데기.
진짜 이쁘다. 안녕하세요.
앞에 조심해, 앞에, 앞에. 날씨 진짜 좋다.
꽃이 아주.
윤광록 씨 나오세요.
이게 넣었는데 맛이 이상해. 삼키지 않아.
야, 이거 사진, 이 사진 찍으면 사진이 참 허접하겠다.
여기가 밤에 일을 들어가서 토요일 날 아침에 9시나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 밤 일을 뺀 거지.
종윤아, 무거워서 너 준 거야. 아니 뭐.
오, 어디
놀러 간 사람 같은데.
네, 연예인 아니에요.
알아요. 아닌 것 같아요.
자기 연예인 아닌데 사진 찍지 말래. <laughs> 가자. 이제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어줘. 넷이 여기 한 단 내려가 있어.
진짜.
힘으로 내려가 있어.
아니야.
약간 가족 사진.
사진 찍고 큰 거 줄까? 오, 얘 가.
어디 어디?
얘 가. 얘 가.
너 이놈 새끼.
이놈 새끼.
야, 요런데 저거 사나 봐. 새우 같은 거 기르면 딱인데.
아빠 여기 그냥 시골 같은데?
어, 시골이지, 여기.
뭐 그거 아니야?
논밭 있고.
응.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. 응.
이거 아빠 옛날에는 이거 뭐로 이게 손으로 씹은 거 아니야, 너.
김일수의 동네 한 바퀴.
그지?
김을수의 동네 한 바퀴. <laughs> 이제 어디 가세요?
뭐 잘 심었어요.
<laughs>
네. 아니, 땅도 좋네요.
사람들 만나야 되는데 이러면 사람들 만나고 얘 대화.
아, 마늘도 잘 됐네요. 마늘도 보여주고.
어, 진짜 김영철 말투야.
어.
진짜 찐 시골 신발 신고 왔어. 양말에. 뒷모습까지.
아빠 전달한 거?
아니. 엄마, 아빠 아이스크림.
어. 뭐가 좋을까 아이스크림? 쭈쭈바가 없나 봐.
응. 아빠 오면 따로 사줘.
설렘 있어요, 설렘.
그래, 엄마. 그거 왜 이렇게 많이 사?
두 개만 살까?
어.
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다섯, 다섯. 얼음 5개, 커피 5개.
네, 알아요.
네.
21,500원.
네.
그냥 1,000원만, 1,000원, 1,000원만 줘요.
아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500원 다 받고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깎아주시네.
깜짝 말질 뻔했는데?
너무 힘이 없는데?
이모부 받아 들어오셨는데?
이쪽이 안 고 이쪽이 안 고 그래. <laughs> 얘가
돌려 옆으로.
어, 뜨뜻해 궁뎅이.
안 풀어줘?
보일러 돌렸어.
그렇지.
야, 여기 앉는데 왜 부러져?
아니 이모.
아니, 안 부러져. 여기 괜찮아. 야,
편하십니까?
아, 풀어줘, 풀어줘.
네.
안 부러져.
어, 야, 씨, 씨, 씨.
아니, 이모부 봐. 뭐야, 그건?
어, 스티로폴이야, 이거 스티로폴. 야, 이거 못 뛰네.
원래 가운데 있는 사람이 뺏는 거야.